그날 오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극적인 승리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다. 자이언츠는 바로 전 두 경기에서 신시내티 레즈에게 연패를 당했고 오라클파크 홈구장에서 스윕 3연패를 당할 위기에 몰려 있었다. 이 굴욕적인 상황을 피하기 위해 자이언츠는 KBO 출신의 스타 이정후에게 마지막 희망을 걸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이번 시즌 자이언츠의 엑스맨이라는 별명까지 붙었다. 더욱이 경기 당일 바람의 방향이 이정후의 타구에 유리하게 불고 있었고 중계진은 경기 전부터 KBO 시절처럼만 친다면 홈런도 가능하다고 기대감을 나타냈다. 하지만 1회 첫 타석, 그는 상대 투수 린 마르티네스의 날카로운 체인지업에 속아 삼진을 당하고 말았다. 수천 명의 자이언츠 팬들은 실망한 표정으로 오늘은 이정후가 평소 같지 않다고 걱정하기 시작했다. 우려는 현실이 되는 듯했다. 신시내티 레즈는 경기 초반부터 몰아붙이며 3회까지만에 5점을 득점했고 오라클 파크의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러다 정말 참사가 일어나는 거 아닌가 라는 불안이 퍼졌다. 4회가 돼도 자이언츠는 마르티네스의 체인지업을 전혀 공략하지 못하고 있었다. 자이언츠가 간절하게 결정적인 한 방을 필요로 하던 순간 이정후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다. 그런데 그는 곧 투 스트라이크, 노볼, 즉 0볼 2스트라이크 상황에 몰리고 말았다. 특히 두 번째 스트라이크는 존을 벗어난 공이었음에도 심판이 스트라이크를 선언한 논란의 판정이었다. 팬들은 좌절하며 말했다. 이제 끝이다. 또 삼진이야. 하지만 이정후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장면을 만들어냈다. 극도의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그는 놀라울 정도로 침착하게 다음 투구를 기다렸다. 마르티네스는 여전히 낮은 바깥쪽 체인지업을 던졌고 이정후는 정확한 타이밍에 방망이를 휘둘러 우익수 방향으로 강한 타구를 만들어냈다. 이 공은 외야수를 완전히 넘어가는 깊은 타구였고 결과는 3루타 3베이스 히트. 이 한 방으로 자이언츠는 마침내 첫 득점을 올렸고 점수는 5대1로 좁혀졌다. 오라클 파크는 순식간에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 이정후! 이정후! 팬들의 연호가 경기장을 뒤덮었다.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0볼 2스트라이크에서 심판 판정까지 불리했던 상황에서 이정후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공을 쳐내며 팀의 희망을 불어넣었다. 일부 미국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두고 현대 야구에서 좀처럼 보기 힘든 기적이라고 표현했다. 정확한 타이밍, 손목 컨트롤, 그리고 담대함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야만 가능한 타격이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의 찬사. 이건 오직 이정후만이 할 수 있는 플레이다. 더 놀라운 장면은 경기 이후 이어졌다. MLB의 전설이자 뉴욕 양키스의 레전드 알렉스 로드리게스, A-Rod는 이정후의 타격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중계 해설 프로그램에서 A-Rod는 이렇게 말했다. 시속 78에서 80마일에 낮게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그것도 0볼 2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받아치는 건 정신력과 방망이, 컨트롤이 모두 완벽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그걸 할 수 있는 선수는 이정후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절망적인 상황을 완벽히 기회로 바꿔냈어요. 이 발언은 미국 야구 팬들을 놀라게 했다. A-Rod는 평소 신인, 특히 아시아 출신 선수에게는 쉽게 찬사를 보내지 않는 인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그의 말이 빠르게 미국 야구 커뮤니티와 SNS를 달구었고 이정후의 존재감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섰다. 4회 이정후의 3루타 3베이스 히트 이후 자이언츠는 여전히 5대1로 뒤지고 있었다. 하지만 그 한 방으로 분위기는 반전되었고 투수진은 점차 안정을 되찾았으며 타선은 이후 이닝마다 꾸준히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다. 6회 이정후는 또 한 번 준교한 안타 단타하를 만들어냈고 동료 주자를 득점권에 진출시켰다. 이어진 타자들이 연속 적시타를 터뜨리며 자이언츠는 2이닝에 무려 5점을 득점, 스코어를 1대5에서 6대5로 뒤집는 짜릿한 역전극을 완성했다. 7호에 이정후가 다시 타석에 들어섰고 이번에는 강력한 2루타 더블 히트 바사바를 날렸다. 이제 그가 홈런만 추가하면 사이클 히트마덤가 완성되는 상황이 되자 관중석은 들썩이기 시작했다. 팬들 중 일부는 외쳤다. 이정후, 이제 홈런 하나만 남았어. 초반의 침묵과 불안은 사라지고 오라클 파크는 완전히 열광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9호에 스코어는 6대6 동점. 이정후는 마지막 타석에 다시 등장했고 팬들은 모두 그가 사이클 히트를 완성하길 기대했다. 그는 시속 95마일의 패스트볼을 받아쳐 좌중간으로 강하게 타구를 날렸지만 공은 담장 바로 앞에서 레즈 외야수에게 잡히고 말았다. 관중석은 일순 정적에 휩싸였다. 공이 단 몇 미터만 더 날아갔다면 그 순간은 역사에 남을 사이클 히트가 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드라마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이언츠 타선은 9호의 말 혹은 연장 이닝에서 다시 폭발했고 2점을 워크오프로 추가하며 8대6 승리를 확정지었다. 비록 이정후는 사이클 히트를 달성하지 못했지만 그가 만들어낸 흐름과 기세는 이번 역전승의 핵심이었다. 왜 이정후의 3루타가 기적이라 불리는가? 야구 전문가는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볼카운트 0볼 2스트라이크. 한 번 더 스트라이크를 당하면 삼진이다. 이 상황에서 투수는 가장 까다로운 구질을 던진다. 투구 내용. 마르티네스는 시속 78에서 80마일의 체인지업을 바깥쪽 낮은 코스로 던졌다. 대부분의 타자는 이 공에 속아 스윙 미스나 파울을 낸다. 심리적 상황. 이정후는 불리한 카운트에 심지어 심판의 오심으로 스트라이크 판정까지 당한 상태였다. 기술적 대응. 그는 반 박자 늦춘 스윙, 손목 중심의 타격으로 공을 정확히 우측 외야로 날렸고 수비수의 키를 넘기는 완벽한 타구로 연결됐다.
결과 팀의 첫 득점을 만들어낸 3루타, 분위기 반전을 일으킨 결정적 장면이었다. 전문가들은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스윙 앤 미스로 끝나기 십상인데 이정후는 그것을 익스트라 베이스 히트로 바꿨다며 극찬했다. 지난 시즌까지 일부에서는 이정후가 MLB에 쉽게 적응하지 못할 것이라는 우려를 제기했다. 변화구에 약하고 투수에게 압도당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번 시즌 그는 다음과 같은 능력으로 반박하고 있다. 심리적 준비, 급파하지 않고 투수의 유도구를 기다린다. 자세 조정, 바깥쪽 낮은 공, 안쪽 높은 공 등 구질에 따라 스윙 궤도를 유연하게 조정한다. 타이밍 조절, 패스트볼 95마일에서 체인지업 78마일까지 다양한 구속에 맞춰 스윙 속도를 조정한다. 이러한 기술과 대응 능력 덕분에 그는 MLB에서도 멀티 히트 경기를 이어가며 리그 최다 2루타 선두권을 달리고 있다. 한 경기에서 단타, 2루타, 3루타를 모두 만들어낸 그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도 적극적인 공격 주도권을 쥐는 타자로 자리 잡았다. 앞서 언급한 알렉스 로드리게스, A-Rod 이정후의 3루타에 대해 기적 같은 장면이라 표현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우리는 이치로 스즈키, 마스이 히데키, 추신수와 같은 뛰어난 아시아 선수들을 봐왔다. 하지만 이정후는 그들과 다른 더욱 공격적이고 주도적인 스타일을 보여준다. 특히 어려운 공에도 과감히 대응하는 그의 태도가 인상 깊다. MLB의 전설 알렉스 로드리게스의 찬사를 받은 이후 이정후는 분명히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이러한 인정은 그에게 앞으로 펼쳐질 경기들에서 더욱 힘을 나에게 할 원동력이 되고 있다. 팬들은 이정후가 조만간 사이클 히트를 달성하길 기대하며 열광하고 있으며 일부는 타율, 2루타수 등 개인 타이틀 경쟁까지 언급하기 시작했다. 자이언츠는 이정후에게 1,000억 원이 넘는 투자 약 1조 원 클솔을 했다. 그 투자는 이미 그 가치를 입증했다. 이 말은 구단이 이정후에게 얼마나 깊은 신뢰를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자이언츠는 이 아시아 스타의 잠재력을 정확히 꿰뚫어본 셈이다. 최근 연속된 활약 이후 오라클 파크는 점점 더 많은 관중들로 붐비고 있다. 많은 팬들이 이정후과 라고 적힌 배너를 들고 응원하고 있으며 이정후가 타석에 설 때마다 이번에도 뭔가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이 구장 전체에 퍼져 있다. 뿐만 아니라 이 소식은 한국에도 빠르게 퍼졌고 한국 팬들은 밤을 새우며 이정후의 경기를 지켜보고 SNS에서 뜨겁게 응원을 보내고 있다. 4월 10일 또는 4월 9일 자이언츠와 레즈의 경기 0대5로 뒤지던 경기를 8대 6으로 뒤집은 이 역전승은 자이언츠가 보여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의 상징이 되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정후가 있었다. 0볼 2스트라이크의 극단적인 위기 상황에서 3루타를 터뜨렸고 이어 단타, 2루타를 만들어내며 사이클 히트에 근접했다. 9회 마지막 타석에서 공이 담장을 살짝 넘기지 못한 것이 아쉬웠지만 그는 이미 충분히 빛났다. 많은 해설자들은 말했다.
그 3루타가 없었다면 자이언츠가 5점을 몰아넣는 흐름은 절대 나오지 않았을 것이다. 팬들은 그를 답답하던 타선을 이끈 리더, 미국 전문가들은 그 장면을 두고 현대 야구에선 보기 힘든 기적이라고 평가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이정후를 향해 다시 한번 말했다. 이정후는 정말 특별한 선수입니다. 그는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이제 기대는 더 커지고 있다. 이정후는 앞으로 또 어떤 판을 뒤집는 한 방을 보여줄까? 그는 정말로 사이클 히트를 달성하고 개인 타이틀까지 차지할 수 있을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경기에서 8대 6 승리를 거둔 자이언츠는 연패를 끊고 홈에서 스윕을 피했다. 그리고 이정후는 다시 한번 자신이 자이언츠가 지불한 몸값 이상의 가치를 지닌 선수임을 입증했다. 아시아 전체, 특히 한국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모든 스윙 하나하나를 주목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한 번 이정후가 위기의 순간을 화려한 반전의 순간으로 바꾸는 장면을 기대할 것이다. 모두가 자이언츠의 패배를 확신하던 순간 이정후는 믿을 수 없는 3루타로 판을 뒤집었다. 이 이야기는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MLB라는 무대에서 이정후가 보여준 끈기와 무한한 적응력의 상징으로 말이다.